사용하는 언어가 모두 부정적인 언어들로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실제로 그림을 계속 어렵게 그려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부정적인 언어의 사용도 결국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어디선가 이런 소리들이 가끔 들립니다. 에이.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그림을 못 그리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지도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뭐든 긍정적이고 밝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뭐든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림을 잘 그리는 분들을 보면 대체로 성격이 밝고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며 적극적으로 그림을 연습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진 통계의 오류일 수 있으나 최소한 제가 20년 가까이 그림을 지도하면서 보고 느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림이 더디게 늘고 그림 실력이 느는데 어려움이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문제점, 그 첫 번째는 바로 부정적인 언어의 사용이 많다는 거예요. 선생님, 그림이 너무 어려워요. 그림이 너무 힘들어요. 어깨가 너무 아파요. 원래 이렇게 그림이 잘 안 되는 게 맞나요? 저는 그림을 그린 기간에 비해서 그림이 너무 안 느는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림을 배우는 행위 자체를 즐기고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것에서 재미를 찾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어려움에 직면하는 걸 너무 싫어하세요. 그런 분들에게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태어나서 그림을 처음 배우고 시작하는데 그림이 어렵고 힘든 건 당연한 거예요. 처음 그려보는 건데 어떻게 쉽게 그려지겠어요? 처음 배우는데 저처럼 그림이 안 그려진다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처럼 안 그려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자주 드려요. 그림이라는 것이 눈으로 봤을 때 참 쉬워 보여요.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없어요. 한번 설명하고 한번 보여드리면 다들 쉽게 이해하고 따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림이 어렵다고 생각해요. 눈으로 봤을 때 그림이 너무 어려워 보인다면 당연히 오랜 연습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스스로 생각하겠지만 눈으로 보고 설명을 들을 때는 너무 쉬워 보이니까 막상 내가 직접 시도해서 잘 안 그려지면 왜 이렇게 안 되지? 나는 그림에 재능이 없나? 이런 생각들을 하기가 쉽고, 어렵고 힘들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그림을 그리면서 어려워서 어렵다고 말하는 것이 잘못된 건 전혀 아니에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횟수가 너무 잦아지고 사용하는 언어가 모두 부정적인 언어들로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실제로 그림을 계속 어렵게 그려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부정적인 언어의 사용도 결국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어디선가 이런 소리들이 가끔 들립니다. 에이, 아휴, 하. 우리가 뭔가 흔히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내는 추임새 같은 소리를 자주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기한 건 그런 부정적인 추임새를 사용하는 분만 계속 사용해요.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절대 사용하지 않죠. 에이씨, 아휴, 아휴, 한숨 가득한 소리를 내뱉을수록 계속 반복하게 되고 부정적인 언어의 사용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정적인 추임새들은 계속하면 할수록 본인에게 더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주변에서 그런 소리를 함께 듣는 사람들까지도 유쾌하지 않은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기 마련이죠. 긍정의 언어보다 더 빠르게 전파되는 게 바로 부정의 언어입니다. 주변에 전파도 빠르게 되는데 그 말을 직접 사용하는 본인은 얼마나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차겠어요. 생각보다 그림이 되게 어렵네요. 그래도 연습하면 충분히 좋아지겠죠? 어렵긴 한데 그래도 처음보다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려운 점을 강조하고 부각시키는 것보다 하나씩 배워나가서 모르는 걸 하나씩 개선하고 나아지는 부분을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바로 그 자체를 즐기셔야 되고 거기에서 바로 그림의 재미를 찾아야 합니다. 그렇게 그림을 그린다면 그림이 훨씬 더 재미있어질 거예요. 그림이 더디게 느는 분들의 두 번째 공통점은 알려드리는 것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람마다 각자 생각하는 것이 다를 수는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림을 배우러 왔기 때문에 일단 받아들여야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는데, 그림을 배우러 왔긴 하지만 알려드리는 내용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림 그리기를 글쓰기에 많이 비유합니다. 멋진 시를 쓰거나 재미있는 소설을 쓰기 위해서는 정해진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생각을 글로 잘 풀어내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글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밌게 해석해서 적어내면 돼요. 그 글이 재미가 있고 없고 혹은 감동을 주느냐 마느냐는 글을 읽는 독자가 판단할 내용이죠. 하지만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글을 쓸 줄 알아야 하고 정확한 맞춤법을 배워야 하죠. 그리고 다양한 단어의 의미도 정확히 알고 있어야죠. 감동을 주는 글이나 재미를 주는 글을 쓰기 이전에 맞춤법을 알고 적절한 단어의 사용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본기가 갖춰져야 하는 것이죠. 문제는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림의 기본기를 가르치는 것을 글쓰기의 기본기로 예를 들어본다면 이런 겁니다. 의자에 앉다라는 문장이 있죠. 여기에서 앉다에 안자에는 지읒 받침을 꼭 추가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정확한 맞춤법과 의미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단어의 뜻이나 맞춤법을 알려드리면 이렇게 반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앉다도 그냥 니은 받침으로만 적어도 전달되는 소리는 똑같으니까 크게 상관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반문하시는 경우가 있죠. 아주 쉽게 예를 들어드린 것인데 이렇게 작은 지적과 설명 하나하나에 일일이 본인의 생각을 반문하면서 본인의 의견을 말하기 시작하면 도저히 다음 단계로 진도가 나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것은 아주 좋지만 정답이 이미 정해진 기본적인 이론이나 기본적인 룰을 지켜야 하는데 그 기본기의 전달에서부터 본인의 주장을 말씀하시면서 도저히 수긍하지 못하고 다음 단계로 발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빨간 사과가 있습니다. 그 빨간 사과를 내가 파란색으로 바꿔서 그리고 싶어요. 이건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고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빨간 사과를 파랗게 그리고 싶다면 충분히 존중해 드립니다. 하지만 빨간 사과를 파랗게 그리든 노랗게 그리든 사과의 형태나 사과가 가진 입체감의 전달에 있어서는 기본기가 정확히 전달되어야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받아들였을 때 아, 이건 파란 사과를 그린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지만 사과의 기본적인 형태나 입체 표현의 원리를 무시하고 나는 무조건 빨간 사과를 내 마음대로 파란색으로 바꿔서 그릴 거야 라고 접근을 한다면 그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그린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겠죠. 그림을 시작하는 과정이라면 기본기를 일단 충분히 배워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가르치는 사람과 의견이 다를 수는 있어요. 그림에 적용을 할지 말지는 그림을 그리는 본인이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 알려드리는 걸 굳이 거부할 필요는 없고요. 자기의 주장만을 반복하실 필요도 없어요. 계속 알려드리는 내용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본인의 의견을 주장하다 보면 두 개 알려드릴 걸 하나만 알려드리게 되고요. 그 하나마저도 알려드리기가 힘들어지게 되겠죠. 그림을 지도하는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다 보니 긍정적으로 받아주지 않는 분들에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건 당연하겠죠. 자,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요. 그림을 배우실 때 긍정의 언어를 사용해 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도 조금만 방향을 비틀어서 긍정의 언어를 바꿔서 사용해 보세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의 마음이 편안해야 그림도 잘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림이 어려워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 그림을 그리는 재미이고요. 거기에서 얻는 성취감을 통해서 내 그림이 한 단계 성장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다양한 취미생활을 하실 텐데요. 등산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기분 좋게 산을 오르면 건강에 아주 이로운 운동이 되고 아주 즐거운 취미생활이 될 수 있지만, 짜증을 내며 산을 오르면 그냥 육체적인 노동일 뿐이고요. 나에게 주는 무거운 형벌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림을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기쁜 마음으로 그림을 배워보시고 그림이 어렵더라도 그 어려움을 즐기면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말은 이렇게 쉽지만 그 자체가 어려운 거라는 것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재밌게 그림을 즐겨보세요. 여러분들이 멋진 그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더 다양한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